안녕하세요. 크리스탈 팀장입니다. 오늘은 정말 금요일이잖아요. 금요일하고 두 이틀 동안만 제가 삼월 달에 했던 프로모션을 소개를 드릴 건데 정말 이 두 세트밖에 없습니다. 그동안에 구매를 하고 싶었는데 구매 못하신 분들이 계신 것 같아서 제가 기회를 드리는 건데요. 저희 이렇게 앞에 보시죠. 오 리터짜리하고 이 리터짜리를 구매를 하시면 브레이저팬 팔 점 오 리터짜리하고 삼 리터짜리를 저희가 드리는데, 요것만 드리는 것이 아니라 여기 앞에 있는 물통 네 개하고 저희 장바구니하고 조리채 이렇게 다 드릴 건데요. 제가 계산을 해보니까 몽땅 삼백이십만 원 정도 되더라고요. 그런데 그 가격에서 다 제해버리고 요 두 개 냄비값만 주시면 구매를 할 수 있어요. 이 두 개 값이 백삼십사만 원인데 멤버가 백이십만 육천 원에 이 모두를 제가 드릴 거예요. 근데 정말 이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 중에서 딱 두 분만 기회를 드릴 건데요. 보시는 분들은 바로 연락을 주셔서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